인칭대명사, 인칭이라는 건 뭘 가리키죠? 1인칭, 2인칭,
3인칭.
1인칭, 2인칭, 3인칭으로 얘기하고요. 1인칭은 내가 포함되어 있는 게 1인칭입니다.
네.
나, 그 다음에 우리, 우리에도 내가 있는 거죠.
네.
나는 단수, 1인칭 단수, we는 1인칭 복수.
복수.
상대방을 2인칭이라고 합니다. 상대방을 몇 인칭?
2인칭.
you는 너, 밑에 있는 you도 너희들.
너.
밑에 거는 뭐예요?
희들. 희들.
닥쳐요. 너희들. 뭐라고요?
너희들.
너희들. 위에 있는 건 한 명이죠. 당신, 너 이런 뜻입니다. <clears throat> 1인칭과 2인칭을 제외한 걸 3인칭이라고 하는데요. 한 명일 땐 단수입니다. 그.
그.
나도 아니고 너도 아니죠.
네.
그녀, 그것. 근데 하나일 때 3인칭 단수라고 부릅니다. 3인칭 뭐라고 불러요?
3인칭 단수.
단수. 그 다음에 그들, 나도 아니고 너도 아니니까 3인칭인데 두 명 이상이니까 복수라고 합니다.
복수.
그러면 각각의 이 인칭들은 주격, 은는이가 주격, 소유격, 목적격, 소유, 대명사 이렇게 나눠집니다. 일단 I를 볼게요.
네.
I의 주격 나는, 소유격 나의, 목적격 나를 나에게, 소유대명사 나의 것 이렇게 되고요.
나인, 나의,
<clears throat> 그 다음부터는 쉬워집니다. 소유격 you, 너의 소유격은 your, 너의, 목적격 너를 너에게, 소유대명사는 소유격에다가 s를 붙이면 돼. yours. 그럼 너야, 너의 것이야. 너의 것.
너의 것.
뭐를 소유하고 있죠. 그 다음에 he, 그는, 그가, 그의, 그를, 그에게, 그의 것. 원래 소유격에다가 s 붙이면 소유대명사가 되는데 이미 s가 있어요. 이미 s가 있으니까 s를 붙일 필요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붙이면 발음이 좀 이상해집니다. 다음이요.
His.
그녀는 그녀의, 그녀를 그녀의 것. 사물이기 때문에, it은 뭐기 때문에? 사물이기 때문에 소유대명사가 없어요. 그것은, 그것의, 그것을, 그것의 것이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물건이 물건을 가질 수가 있어요? 없어요? 없죠. 복수 가볼게요. 우리, 우리의, 우리를, 우리에게, 우리의 것. 역시 마찬가지로 소유격에다가 s 붙입니다. 우리의 것. 너희들, 너희들의, 너희들을, 너희들에게, 너희들의 것 이렇게 되고요. They는 사물, 사람 둘 다 돼요. 사물일 때는, 사람일 때는 그들 이런 뜻이고요. 사물일 때는 그것들 이렇게 되는 거겠죠. Their, 그들의, 그들을 그들에게, 그들의 것 이렇게 되는 겁니다. <clears throat> 초등학교 5학년 때 배우나요?
6학년 때 배우는데요?
수미는 우유를 줘야 한다. 우유 대신에 우유를 대신하는 말 대명사 it을 쓸 수 있습니다.
이.
그녀는 그것을 좋아한다. 민호는 책들을 좋아하는데요. 책은 복수죠.
네.
복수니까 복수니까 they나 their나 them이죠.
네.
이때 그는 좋아한다. 그들 목적어 자리에는 목적격을 써야 돼요. 목적어 자리에 뭘 써야 돼요? 야, 수미와 민호는 좋아한다. 그들의 집을. 그들의 집은 하나이니까 단수 it으로 받아야 된다. 이해갔습니까? <clears throat> 다음이요. 이것은 소유대명사, 소유격과 소유대명사.
소유대명사.
소유격은 뭐뭐의, 소유대명사는 누구누구의 것 이런 뜻이죠.
것.
그러면 이것은 나의 강아지다 이런 얘기야. 그러면 다르게 표현하면 이 강아지는 누구의 것이다?
나의 것이다.
이렇게 표현이 가능합니다. 아시겠어요?
네.
저것은 우리의 차다. 그러면 다르게 표현하면 저 차는 우리의 것이다.
우리의
이렇게 표현 가능해요. 소유대명사로. 다음이요. 이것들은 이제 복수니까 this가 아니라 these가 되는 겁니다. 이것이 아니라 이것들입니다. 이것들은 너의 신발이다. 이 신발들은 너의 것이다. 이렇게 표현이 가능합니다. 아, 소유격 뒤에는 명사가 오지만 이 my라는 소유격 뒤에 명사가 왔죠. 나의 강아지. 소유 대명사 뒤에는 명사가 오지 않는다. 합쳐진 거야. 소유격과 명사가 합쳐지면 그냥 소유 대명사가 되는 겁니다. 이해가세요? 다음이요. 전치사 뒤에는 목적격 인칭대명사가 온다 이런 얘기야. <clears throat> 예를 들어서 이거야. With, 그와 함께 했을 때 with he, with his, with him 해서 그와 함께가 영어로 뭐야? With him이죠. 인칭대명사 중에 주격, 소유격, 목적격 중에 뭐가 와? 목적격이 온다고. 왜냐면 전치사는 뒤에 목적어가 오거든요. 목적어, 전치사 뒤에 있는 명사를 목적어라고 한다고. 뭐라고 한다고? 목적어니까 무슨 격 써야 돼?
목적격.
목적격을 써야 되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네.
아이는 curious about, 뭐뭐에 대해 호기심이 있다는 얘기야. 뭐뭐에 대해 호기심이 있다. 모든 것에 대해 호기심이 있다. 그 아이 주변에. 이 them은 누굴 대신 받는 말이야? 아이를 대신 받는 말이야. 뭘 대신 받는 말이야? 아이. 그 아이 주변에 모든 것에 호기심이 있다. 이 around는 뭐뭐 주변에라는 전치사야. 전치사 뒤에는 전명구라고 해서 명사가 오는데 명사나 대명사나 동명사가 옵니다. 뭐가 와요? 동명사.
동명사,
지금 우린 대명사 배우고 있는 거예요. 뭐 배우고 있는 거예요?
대명사,
대명사가 올 경우는 전치사 뒤에는 목적어가 온다. 뭐가 온다? 전치사에 목적어, 즉 목적격이 오니까 they, their, them 중에 뭐가 와야 돼?
목적어,
목적격. them이 와야 되는 거예요. 이해 갔습니까? <clears throat> 이해 갔어요?
네,
다음이요.
다 못 들었는데.
<clears throat> 나는 원하지 않아요. Grapes, 포도를. 포도가 지금 단수예요, 복수예요?
복수요.
복수, 예? 복수니까 it으로 받아야 돼요? them으로 받아야 돼요?
아니요.
Them. 이게 want의 목적어니까 목적격 them을 써야 돼요. 아시겠습니까?
네.
주격이나 소유격 쓰면 안 돼요. 풀어보세요. 그것은 그의 방이다. 그 방은 그의 것이다. 그의 것이 영어로 뭐죠? His죠. 그 고양이는 갈색이다. 고양이가 단수니까 it입니다. 그것은 갈색이다. 그것은 나의 선물이다. 그 선물은 나의 것이다.
It's my,
이것은 나의 할머니, 할아버지의 농장이다. 그 농장은 할머니, 할아버지의 것이다. 명사 같은,
theirs가 아닌가?
할머니, 할아버지 것이다는, 아, 탐의 것이다는 Tom's입니다. 뭐라고요?
아,
이건 두 가지가 있어. 소유격, 탐의, 뭐라고?
의,
이 소유격과 탐의 것, 이렇게 되는 거야. 마찬가지로 이 농장은 할머니, 할아버지의 것이다 했을 때 my grandparents 이렇게 하면 됩니다. 아시겠죠? 얘를 붙이면 소유격도 되고 뭐도 되고 그리고 소유 대명사도 됩니다.
이렇게,
<clears throat> 이 농장은 할머니, 할아버지 것이다. 그 소녀가 일한다 베이커리에서.
theirs라고 하면 안 되나?
그러면 그녀는 일한다 베이커리에서 이렇게 하면 되겠죠? 이것은 그녀의 사진 앨범입니까? 이 사진 앨범은 그녀의 것입니까?
His,
Hers.
hers. 선생님, 근데 4번 있잖아요. Theirs라고 하면 안 돼요, 그럼?
Their면 그 their가 누군지 알아 몰라?
몰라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야죠.
<gasps>
누구 건지 모르잖아. 야, 나의 형과 나는 got there. 거기 갔어. 버스를 타고. 나의 형과 나는 우리입니다. 뭐라고요?
우리, we.
<clears throat> 세민이는 쉬었다. 가족과. 세민이가 남잔가요? 그럼 he죠.
그래도 남자는
그 강아지의 꼬리는 매우 길다.
It's, it's,
Its tail. 그것의 꼬리는 매우 길다. 그녀는 환영했다. 나의 형과 나를.
어?
우리라고 했죠. 우리를. 민수와 나의 고향은 멀지 않다. 우리의 고향이죠. 그러면.
Ours.
예, our죠. 우리의 고향. 소유격이죠. TV가 돕는다. 내가 배우도록 많은 것들을. TV는 단수니까 it이죠. 민호는 보여줬다. 그의 새로운 셔츠를 수잔에게.
그러면 her.
여자니까. 그렇죠. 전치사 뒤에는 무슨 격? 목적격. 무슨 격?
목적격. 목적격.
격. <clears throat> 4형식을 몇 형식으로 바꾼 거죠? 3형식으로 바꾼 거죠? 너는 닦아야 된다. 너의 손을 매우 자주. 복수니까 뭐예요? Them. 목적어 자리죠. 너는 닦아야 된다. 그 손을, 이게 목적어니까 목적격을 써야 돼요. 목적어 자리에는 매우 자주. 탐과 그의 친구들의 여행이 매우 tough, 거칠었다. 탐과 그의 친구들, 그들이죠, 그들.
Their.
Their. 그들의 여행은 매우 거칠었다. 그것은 너의 안경이다. 그 안경은 너의 것이다.
Yours.
Yours.
오.
밑에 거 했나요?
아니요.
재귀대명사 들어봤습니까?
네. 그냥 처음 들어보는데요.
재귀대명사는 두 가지가 있어요. 재귀용법과 강조용법. <clears throat> 일단 재귀대명사에 대해서 봅시다. 나 자신, myself. 우리 자신의 영어는 뭡니까? Ourselves.
Self.
F를 V로 고치고 ES를 붙여야 복수가 됩니다. 너 자신, yourself. 너희들 자신, 이건 너희들이야.
Yourself.
Yourselves. 그 자신, himself. 그녀 자신, herself. 그 자신, itself.
Itself.
그들 자신은 themselves. 일단 외우시고요.
Themselves.
두 가지가 있습니다. 재귀용법과 강조용법.
강조용법.
재귀용법은 주어하고 목적어가 같은 사람일 때 씁니다.
주어하고 목적어가 같을 때.
그리고 동사의 행위가 주어에게 다시 돌아갈 때 쓰기도 하고요. 그리고 생략불가라고 적으세요. 생략불가. 생략하면 안 됩니다. 생략. 불가. 그는 좋아한다. 그 자신을. 봐봐. 그 자신이 주어하고 같은 사람이야, 안 같은 사람이야?
같은 사람이에요.
같은 사람일 때 재귀대명사를 쓴다고요. 만약에 여기다가 him을 쓰면 그가 그를 좋아한다. 그가 다른 그를 좋아하는 거야. 이해가요? 탐이 밥을 좋아하거나 밥이 크리스를 좋아하거나 이런 식, 남자 크리스를 얘기하는 거죠. 이해가요? 주어하고 목적어가 같을 때는 뭘 쓴다? 재귀 대명사.
재귀 대명사.
그들은 즐긴다. 그들 자신을 파티에서.
그들 자신 같은 사람이죠. 주어 목적어가. 야, be proud of가 뭐야? 무엇을 자랑스러워 하다.
하다.
너는 너 자신을 자랑스러워해야 한다. 이때는 목적어긴 목적어인데 타동사의 목적어가 아니라 지금 자랑스러워하다가 전치사로 끝났죠. 그래 안 그래? 전치사 뒤에 오는 거 전치사의 목적어라고 한댔다고.
맞아요.
이 목적어가 명사라고. 명사, 동명사, 대명사 뭐 이런 게 온다고요. 아시겠습니까? 그러면 결국 이 주어와 전치사의 목적어가 같은 사람이죠. 그래 안 그래?
그래요.
전치사 뒤에 오는 게 전치사의 목적어라고. 그럼 주어하고 목적어가 같은 사람이야. 너는 너 자신을 자랑스러워해야 된다. 너와 너 자신이 같아 안 같아?
같아요.
같죠. 근데 목적어가 뭐의 목적어 뭐의 목적어가 있어? 타동사의 목적어와 전치사의 목적어가 있다고요. 여기 보면 뭐의 목적어 뭐의 목적어? 타동사라든가 전치사의 목적어. 주어가 타동사의 목적어나 전치사의 목적어와 같을 때 이렇게 씁니다. 강조용법은 주어, 목적어, 보어를 강조하기 위해서 쓴 거야. 생략이 가능하다. 별표 치세요. 생략이 가능하다. 그리고 해석이 어떻게 돼? 적어요. 직접, 손수. <clears throat> 볼게요. 아빠가 디자인했어. 그 빌딩을 이렇게 되는 거야. 아빠가 직접 손수 디자인했다고요. 아빠 그 자신이, 아빠 그 자신에서 지금 아빠를 강조해 주는 거예요. 뭘 강조해 주는 거야?
아빠.
나의 아빠, 그 자신이, 그 자신이 누군데?
아빠.
아빠 주어를 강조하는 거야. 근데 이거 빼도 말이 되나 봐봐. 빼도 말이 돼, 안 돼?
돼요.
돼. 강조용법은 빼도 돼. 그럼 위로 올라가 봐. 첫 번째 문장. 그는 그 자신을 좋아한다. 봐, 이때 타동사의 목적어지. 이때 재귀용법은 빼면 말이 돼, 안 돼? 그는 좋아한다. 빼면 누구 좋아하는지 알아, 몰라? 몰라서 안 된다고. 이해갔어요? 그러니까 재귀용법은 생략하면 된다, 안 된다?
돼요.
생략 불가. 강조용법은 뭐 한다? 생략이,
할 수 있어요.
이해갔습니까?
음.
그 다음에 재귀대명사, 아니, 뭐, 강조용법은 위치가 자유로워. 봐봐. 아빠는 디자인했다 빌딩을 그가 직접, 이 그가 누군데? 아빠지.
아빠.
그러니까 위치도 자유로워, 강조는. 이해갔습니까?
음.
그게 중요한 건 아니에요. 보자. 그는 아까 be proud of가 뭐랬어? 무엇을 자랑스러워 하다.
아.
나는 나 자신을 자랑스러워한다. 전치사 뒤에 있는 거 전치사의 목적어라고 하고 전명구 명사라고 한다 이런 얘기야. 명사, 동명사, 대명사. 지금은 재귀 대명사라고. 뭐라고요? 재귀 대명사. 지금 전치사의 목적어가 이 앞에 있는 주어 나와 같은 사람이지.
이건 재귀용법이에요. 재귀용법. 생략 가능해, 불가능해? 얘 없으면 말 돼, 안 돼? 안 되지. 누굴 자랑스러워하는지 모르죠. 밑에 거 봐봐. 그들은 칠판 보라고. 그들은 피곤하게 되었다. 누가 피곤해? 그들 자신이. 이거는 누구 강조하는 거야? 주어를 강조하는 거지. 이 themselves는 없어도 돼요, 안 돼요? 되죠. 이건 강조용법이라고. 무슨 용법? 강조용법. 이해갔어요? 풀어봐. 고양이는 씻었다. 고양이 자신을. 단수니까 itself죠. Let me는 제가 뭔 말할게요. 제가 소개할게요. 제 자신을. 남수는 보냈다. 이메일을 나에게. 여기서 남수가 그가 직접 보냈죠. 얘는 없어도 됩니다. 강조용법이에요. 강조용법. 또는 만들었니 샐러드를 네가 직접, 직접 손수, 강조죠. 얘는 없어도 돼요. 강조입니다. 이건 그냥 외워야 돼요. Think to oneself는 그냥 혼자 생각하는 겁니다. 그는 그 자신이 생각했다. No way, 절대 안 돼. 라고. 날씨 그 자체는 문제가 되지 않는다. 중요하지 않다. 이런 얘기. 날씨 그 자체가 중요하지 않다. 때때로 수잔은 말한다. 그녀 자신에게. 지금 수잔과 그녀 자신은 같은 겁니다. 재귀대명사고요. 그리고 이제 이건 전치사 뒤에 있으니까 전치사의 목적어. 주어하고 목적어 같은 겁니다. 같으면 재귀용법이죠. 무슨 용법? 재귀용법. <clears throat> 많은 사람들은 즐긴다. 그들 자신을 공원에서. 이렇게 되는 거고요. 다음이요. 비인칭 주어 it, 시간, 거리, 명암, 날씨, 날짜, 시간, 거리, 명암, 날씨, 날짜, 요일, 계절, 순번. 이거 순서 다시 써요. 시간, 거리, 명암, 날씨, 날짜, 요일, 순번. 어? 시간, 거리, 명암, 날씨, 날짜, 요일, 계절 순번입니다. 계절 순번. 계절 순번. 이 순서로 외워요. 이때 비인칭 주어 it을 쓰는데 해석하지 않습니다. <clears throat> 볼게요. What time is it? 몇 시입니까? It's 8 o'clock. 8시입니다. 이건 시간이죠. It을 그것이라고 해석하면 안 됩니다. What day is it? 오늘 며칠입니까? It's May 24th. 5월 24일입니다. What day is it today? 오늘은 무슨 요일입니까? It's Friday. 금요일입니다. 계절. It is winter now. 지금 뭐야? 겨울입니다. 어제 추웠습니다. How far is it? 얼마나 거리가 멉니까? 여기에서 박물관까지. From A to B, A에서 B까지라는 뜻이죠. 다음, It's about 3 miles. 대략 <clears throat> 3마일입니다. 그것이라고 하면 안 돼요. 그냥 A는 생략하지 않습니다. 명암은 뭐야? 밖이 어둡습니다. 이런 얘기야. 순번이라는 건 이런 겁니다. It's my turn. 나의 순번이다. 이런 얘기야. 순번. 이때도 it을 해석하지 않습니다. 비인칭주어고요. 시간, 거리, 명암, 날씨, 날짜, 요일, 계절, 순번을 나타내는 비인칭 주어 it이 있고요. 얘는 명목상, 형식상 it이에요. 주어 자리에 왔기 때문에 주어라고는 부르는데 해석을 하지 않아요. 이해하셨습니까? 그리고 뭔가 가리키는 게 불분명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인칭 주어라고 하고 해석하지 않고요. 좀 전에 배운 it은 인칭 대명사야. 그것이라고 뭔가 가리키죠. 책상 위에 연필이 있다. 그것은 그녀의 것이다. 그것은 뭘 가리키죠? 앞에 있는 연필을 가리킵니다. 이렇게 명사를 대신 가리키는 걸 대명사라고 합니다. 얘는 뭐래? 대명사. 그 중에서도 뭐 인칭 대명사 이렇게 할 수 있는데요. 비인칭 주어하고는 같지가 않습니다. 봐. 예문을 볼게요. 토요일입니다. 이거는 뭐죠? 요일이죠. 요일일 때 it은 비인칭 주어입니다. 시간, 거리, 명암, 날씨, 날짜, 요일, 계절, 순번. 이거는 비인칭 주어라고 쓰고요. 비인칭이라고 쓰고요. 내가 가져올게 그것을. 이때 it은 뭔가를 가리키죠. 가리키면 대명사입니다. 뭐라고요? 대명사. What does it mean? 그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얘 뭔가 가리키죠. 대명사입니다. It's 3:30. 3시 30분이다. 이거는 시간이죠. 시간일 때는 비인칭 주어입니다. 비인칭이라고 적어주시고요. 이렇게 풀어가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여름날이었다. 여름날이었다. 어떤 시간을 가리킵니다. 그러니까 비인칭 주어고요. 와, 그것을 얼마나 큰 거북인가. 그것은 해서 뭔가 가리키죠.
대명사.
대명사입니다. 10분 걸린다. 버스로. 이건 시간을 나타내기 때문에 비인칭 주어입니다.
시간,
이런 식으로 풀어가시면 됩니다. 다음이요. <clears throat> 지시대명사. 꽤 많이 나와요. 이것저것 가리키는 게 지시대명사예요.
일단 단수는 this, 이것은, that, 저것은 이런 뜻이고요. 복수, 이것들은 these, 저것들은 those입니다. 이것은 나의 가방이다. 이것들은 나의 가방들이다. 가방이 하나이기 때문에 this고요. 여러 개일 때는 these입니다. This는 좀 가까이 있는 거 가리키고요. That과 those는 멀리 있는 거 가리킵니다. 저것은 나의 시계다. 저것들은 나의 시계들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지금 다 주어로 쓰였기 때문에 명사라고 부릅니다. 주어로 쓰였기 때문에 뭐라고 불러? 지시 대명사랍니다. 주어 목적어 보어로 쓰이면 대명사고요. 근데 이것저것 가리키니까 지시 대명사라고 하는 거고요. 만약 얘가 명사를 꾸며주면 형용사입니다. 그래서 뭐라고 불러? 명사 꾸며주면 지시 형용사. 칠판 볼게요. 케이크 맛있다. 어떤 케이크입니까? 이 케이크. 케이크랑 명사 꾸며주죠. 명사 꾸며주는 걸 형용사라고 합니다. 근데 이것저것 가리킨다고 해서 지시 형용사라고 하는 겁니다. 이해갔습니까? 노트가 나의 것이다. 어떤 노트? 저 노트. 명사 꾸며주죠. 노트라는. 명사 꾸며주니까 지시 형용사인 겁니다. 누군가를 소개할 때 전화상에서 전화를 건 사람과 받는 사람을 가리킬 때 this라고 한다. 이런 얘기야. 야, 저는 누구누구입니다를 전화상에서 I am이라고 하지 않는다. 이런 얘기야. 전화상에서는 I 대신에 뭐를 써? This를 쓴다. 이런 얘기야. Tim, this is Jane. Tim, 나 제인이야. 했을 때 I am Jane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은 팀이야. This is Tim. 이게 전화도 그렇고요. 사람 소개할 때도 그래요. 뭐 할 때도? 소개할 때라든가 전화에서는 I am 대신에 뭘 써? <clears throat> 뭐 이 사람 누구누구입니다 할 때도 this를 씁니다. 아니요. This is Sumi. 아, 이거는 소개입니다. 잘못 가르쳐줬네요. 이게 소개고요. 이게 전화입니다. 잘못 가르쳤어요. 소개. 팀, 이 사람이 제인이야. 제인, 이 사람은 팀이야. 이해가? 다시요. 잘못 가르쳤어요. 아까. 소개나 전화할 때 this is를 쓰는데 소개를 볼게요. 팀, 얘가 제인이야. This is Jane. 제인, 얘는 팀이야. 이렇게 쓰는 겁니다. 이해갔습니까? 그 다음에 전화해서 안녕하세요. 저는 수미입니다. I am 대신에 쓰는 거야. 전화가 I am 대신에 쓰는 거야. I am 수미라고 하면 돼, 안 돼? 이렇게 써, 안 써? 어색해. 안 써, 잘. 아시겠습니까? 전화상에서는. Is this Mike? 마이크니? 이런 얘기야. 안녕, 나 수미야. Is this Mike? Are you Mike? 이렇게 안 한다고. Is this Mike? 이해합니까? 전화상에서는 this is를 씁니다. 어디 갔냐?
이거만 해볼까요? 잠깐만. 가까이 있죠? 가까이 있으니까 this입니까? that입니까? 이것은 나의 강아지야. 강아지 샌디야. 좀 멀리 가리키죠. 어, 뭐야 이거? 어딨어? 2번. 좀 멀리 있죠? 그러면 this입니까?
네.
that입니까?
네.
Who is that girl? 야 봐봐. 얘는 주어야. 1번은 주어야. 이것은 나의 강아지야. 주어니까 명사지. 그러면 지시 대명사라고 한다고. 근데 2번 보세요. 누구니? 저 소녀. 소녀라는 명사 꾸며주니까 얘는 뭐야? 지시 명사 꾸며주니까 형용사라고 그래. 뭐라 그래? 형용사. 저것들은 소나무니? 멀리 있죠? Those입니다. Those are pine tree. 저것들은 소나무니 이런 얘기고요. 주어니까 지시대명사고요. 전화상에서 메리입니다. Who's calling 그런단 말이야. 네. 뭐 Can I speak to Mary 이런다고. Can I speak to Mary? 메리 바꿔주세요 하니까 저 메리입니다가 영어로 뭐야? This is Mary speaking. 뭐라고 한다고? This is Mary speaking. 이게 무슨 뜻이야? 저 메리입니다. 뭐라고? 저 메리입니다. Who's calling 누구세요? Who's calling 뭐야? 누구세요? 한번 해보시고요. 부정대명사 또 많은데?
엄청 많아요, 이것 대명사. 안 쉬어요?
그러면 지금 여기까지 다 풀어보세요.
네.
지금 다 푸세요. 이거 5분 쉬었다가 144페이지까지 다 푸세요.
알았다.